자, 32번. 32번도 빈칸 문제지? 자, 빈칸 문제인데 blank 어디 있어? 맨 위에 있다라는 거야. 맨 위에 있다라는 것은 이게 주제 문장이겠죠. 그럼 주제 문장이면 그 밑에는 뒷받침할 수 있는 내용들이 나오겠지. 어떻게 나와? 자, example 이런 것으로 예를 들어서 해서 예시가 나오겠구나 이런 문장들이 나오지 않겠어? 그죠? 이 문장도 봐요. Let me give you a piece of advice. 충고 한마디 하겠다. That might change your mind about that blank죠. 뭐 blank에 대해서 당신의 마음을 변할 수 있는 뭔가에 대해서 네 마음을 변하게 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충고 한마디 할게요. 라면서 suppose가 나왔죠. 밑줄. Suppose 상상해보세요. 가정해보세요. 라니까 예를 들어볼게 이런 말이겠지. 예를 들어보자. 상상해보자. 이런 말 아니겠어. 그럼 이건 예시라는 문장이지. 그럼 여기 주제 문장에다 blank가 나와 있고 밑에는 어떻게? 예시 문장들이겠지. 자, 예시 문장에서 어떻게 뭐가 나왔어요? You have 6 months to live. 너가 6개월만 산다면 자, 그리고 의사가 recommend that you do. 뭐 이런 걸 하라고 추천했다 이거예요. 스카이다이빙이나 뭐 네가 하고 싶은 거 하면 다 해봐라 하고 추천했다는 거지. 됐죠? 자, what would you do? 무엇을 할래? 그러면서 자, 그러니까 이런 문장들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문장 보니까 계속 질문으로 이끌어가는 거예요. 중간 정도 보여. What difference would it make? 자, 무엇이 다르겠느냐? If you now attempt it. 너가 그걸 한다고 해서. 너는 지금 이제 의사한테 사형 선고를 받고 의사가 하라는 대로 다 한다고 뭐 하겠냐? 그러니까 위험한 것을 막 한다는 거죠. 위험한 것. Extreme sports 이런 것을 참가한다는 건데 지금 뭐가 다르겠냐? 지금 한다고 해서 이런 말이었지. 그래서 live through it. 자, 또 물어봤으면 항상 해결 문제를 찾아야 되겠죠? 헤쳐나가 봐라 이거지. 헤쳐나가 봐라. 어? 자, would it be nice? 좋지 않겠냐? To go saying you have faced all your fear. 당신 모든 너가 직면하고 있는 모든 두려움을 자, 말하기 위해서 밖으로 간다는 게 어떻게 좋지 않겠느냐? 밖으로 두려움이 있는데 밖으로 가려면 뭐가 있어야 되겠냐 이거지. 자, 그러면서 마지막에 why do you wait? 왜 기다리느냐? 지금 해라 이거지. 지금 해라. 그럼 뭐 했어요? 의사가 지금껏 내가 하지 못한 것을 추천해 준 거지. 하지 못한 걸 추천해 주려면 이 문장에서 뭐가 필요해? 용기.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Encourage paint. 자, 이 문장에서 일단은 그 다음에 봐. 지금 헤쳐나가라 삶은 어려운 것을. 뭐가 걱정이냐? 네가 두려움에 취한 것을 헤쳐나가라 그랬으니까 이 문장의 답은 용기로 가야 되겠죠. 응? 그러면서 이 문장의 구성 요소를 다시 한번 보니까 처음에 어떻게? 내가 한마디 할게. 한마디 할게 그러면서 뭐가 나왔어? Suppose가 나왔죠? Suppose가 나오면서 어떻게? 설명 예시 문장이지. 그래서 you have 6 months to live. What would you do? 6달밖에 안 산다면 무엇을 할래? 그러니까 자, 뭘 한다겠죠? 지금까지 해보지 못한 activity 이런 것을 다 해본다는데 what difference would it be make? 자, 무엇이 차이가 있겠느냐? 그래서 무엇이 차이가 있겠느냐? 지금 한다고 해서. 그러니까 자, live through it. 헤쳐나가 봐라. 그리고 what do you wait? 왜 기다려? 그러니까 do it now. 지금 하세요. 라는 문장이죠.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 주제가 나와 있고 예시 문장들이 나와 있다. 이해됐어요? 자, 특별하게 문법상은 없는데 몇 가지만 볼까? 자, a piece of advice 하면 어떻게? advice라는 게 물질, 충고죠. 무슨 명사입니까? 자, 충고라는 추상명사니까 셀 수 없으니까 piece of advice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이건 나중에 설명할 거고. 자, live alone in the wood. 자, 여기서는 뭡니까? Have you always wanted to skydive? skydive를 원합니까? 그 다음에 climb mountain? 그렇지 않으면 maybe. 자, live alone. 혼자 살기를 원합니까? 이러겠죠? 자, 그러면 여기는 뭐 있어? 자, 여기 dive하고 climbed하고 그렇지 않으면 live겠죠. 자, 이렇게 대등절 문제에 연결된 문장이니까 주의하시고. Almost라는 것은 뭐냐? You'd almost. 자, 당신은 거의 그것을 다 해결해 나갈 것이다. almost라는 문장은 뭐다? 빈도부사죠. 그래서 비동사 뒤에 일반 동사 앞에 있는 문장이지. 됐어? 그럼 마지막 문장이 좀 재밌는 게 if it is important 이렇게 바로 가버렸으면 쉽죠. 그것은 어떻게 중요하다. 누구에게? To you, 당신에게. 근데 여기 지시부사를 줬어요. 만약에 그것이 그렇게 중요하다면 이렇게 했죠. That important. 자, 형용사인 important를 꾸몄으니까 뭐가 된다? 부사가 되죠. 지시부사라는 것. 그 다음에 자, 이 문장에서 자, 우리가 조동사 편에서 배웠다. 주장이나 명령이나 요구나 제안이 나왔을 때 that절에 당위성, 뭐뭐 해야 된다는 뜻이 나올 때는 should를 생략한다겠죠. 그래서 조동사 플러스 동사의 원형과 같이 연결되는 게 시험이었어. 맞죠? 그래서 he insisted that, 그가 주장했습니다. She goes가 아니라 go at once. 즉시 가야 된다고요. 자, should가 생략됐으니까 goes가 아니고 뭐다? go라는 거지. The witness insist. 자, 이건 아니고요. 자, 그럼 이 문장 보니까 이 문장이죠. Doctor said. 의사가 말했습니다. 뭘? You have 6 months. 자, 당신은 6달 남았다. 자, 뭔 날이야? 살 날이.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추천했습니다. 여기 문장이 나죠. 자, doctor recommend겠지? 뭘 추천했다? that 이하를. 자, recommend 같은 경우는 제안이야. 그래서 여기가 should가 생략된 거야. You should everything. 너는 모든 것을 해야 된다. 어떤 모든 거냐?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you wanna do, you wanna to do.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다 해야 된다. 이런 문장이죠. 그래서 이 문장의 제안이라는 문장에서 제안을 했으니까 that 자리에는 should가 생략돼 있어. 자, Should가 생략돼 있으니까 뭐겠어? 동사의 원형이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답은 do로 가야 된다. 알겠죠? 많이 나오는 시험이었지. 수능에서 7번 시험 나왔어. 7번. 자, 정리 잘 해 두시기 바랍니다.